안녕하세요. 드라마 하늘입니다. 장기윤의 딸 수아는 재클린을 싫어하고 희재를 많이 좋아하네요. 피는 물보다 진하다는 말이 생각나는데 말은 못하고 있지만 엄마와 똑같은 사람이 잘해주니 희재에게 마음을 주고 있는 것 같아요. 학교 정문 앞에서 기다리는 희재와 재클린을 두고 수아는 희재를 향해 달려가서 안겼는데 재클린은 화가 치밀고 마침 달려온 장기윤에게도 엄마의 자격이 없다는 핀잔만 들었어요. 희재와 햄버거 가게에 간 수아는 아빠인 장기윤이 옆자리에 앉아 햄버거를 먹지 못하는데 희재가 왜 햄버거를 못 먹게 하냐고 묻자 장기윤은 유기농 수제만 먹게 하고 귀한 사람이니 먹는 것도 최고여야 한다고 하며 자신이 그렇게 교육을 받고 자랐기에 이런 패스트푸드를 못 먹게 했다고 해요. 희재가 엄격한 가정에서 자라서 숨 막혔겠다고 위로하는데 장기윤은 자신을 안쓰럽게 생각한 건 어머니 말고 당신이 처음이라며 감격해하고 희재는 자신을 가두지 말고 편하게 지내라고도 했어요. 그러나 희재의 본심은 거짓 미소와 마음으로 널 파고들어 믿게 만든 다음 짓밟아야 고통이 클 거라고 생각하고 있네요. 재클린은 자신의 돈을 우아한 제국으로 입금하기 전에 이혼금지 확인계약서를 들고 장기윤을 찾아가 사인을 받는데 계약을 위반하면 회장직을 자신에게 준다는 내용이고 장기윤이 그러면 목적이 우아한 제국을 빼앗는 거냐며 묻는데 재클린은 목적은 당신을 갖는 거라고 말해요. 모네의 숨겨진 유작으로 큰 돈을 벌 생각에 들뜬 재클린이 희재를 찾아가 자랑하고 희재는 너 코인 투자 실패로 거지되기 직전이라고 소문났는데 돈 없으면 그 사랑 뭘로 지킬 거냐며 자극하네요. 모네의 유작들을 거액에 팔아 코인으로 손실 본 걸 만회하려는 재클린은 마고가 모네의 그림을 사려고 온다는 말에 기뻐하는데 그 시간 희재는 모네 유작 전시회와 관련된 아트 딜러를 단둘이 만났는데 이를 본 우혁은 희재의 행동이 의심스러워 걱정을 해요. 이를 알리 없는 재클린은 모네의 유작을 사들이고 진품 증명서까지 받게 되는데 내일이면 모네의 유작을 팔아 부자가 되고 장기윤의 계좌에 입금하게 되면 장기윤과 우아한 제국이 자신의 손에 들어온다는 생각에 환하게 웃고 기뻐했지만 배후에 희재가 있었어요. 재클린이 무너지고 있어요. 이제 재클린의 삶은 힘들게 되는데 예상해보면 희재에게 크게 사기를 당한 재클린이 무일푼 상태가 되고 분노로 치를 떠는데 VIP 대상 100억 대출 가능 메시지를 받게 되고는 돈을 빌리려고 캐피탈을 찾아가게 되고 그곳에서 사장 자리에 앉아있는 한 남자를 발견하고는 놀라는데 우혁이네요. 쌍둥이 언니 은하의 복수를 위해 귀국했는데 복수에는 관심이 없고 복수의 대상인 장기윤을 좋아하고 결혼을 했으며 우아한 제국을 가지려는 욕심만 가득했는데 희재로 인해 모든 돈을 잃게 되고 장기윤에게도 버림을 당하면서 재클린은 나락으로 떨어져요. 그러나 현실을 인정하지 못한 재클린은 자신을 버린 장기윤에게 복수를 하려고 약점을 알아내던 중 밀실을 떠올리면서 몰래 들어가게 되고 그곳에 누군가가 누워있는 걸 발견하고 놀라게 되는데 결국 장기윤에게 발각되면서 밀실에 갇히게 되고 위험해지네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